스타크래프트 19주년 기념 I love starcraft 중계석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더 레전드의 진행맡은 박상현이고요. 도움 말씀에 이승원, 임성춘 해설위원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이네.
그 19년이라는 시간 동안 스타크래프트를 사랑해주신 분이 정말 많이 계셨는데 그 중에 이승원 해설위원을 절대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뭐 제 인생도 이 스타크래프트를 만나면서 많이 바뀌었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 스타크래프트를 중계하면서 계속해서 방송을 이어오고 있는 만큼 오늘 이제 접한 이 리마스터 소식도 그렇고요.
네.
여러 가지로 좀 감격스러운 소식이 대단히 많네요.
네. 이승원 해설위원에게 스타크래프트란?
뭐 인생을 바꾼 게임이다라고 예, 한마디로 축약해서 이야기할 수 있겠죠.
네. 저는 정말 궁금한 게 저희 임성춘 해설위원이 생각하는 스타크래프트 그리고 지금의 스타크래프트 과연 뭔가요?
예, 뭐 거의 제 자식과도 같은 그런 게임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예, 되게 오랫동안 재밌게 즐겨온 그런 게임이죠.
예.
제가 한 20살 그 성인이 되면서부터 이 스타크래프트를 시작을 했는데 햇수로 20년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거의 뭐 제 자식벌이라고 할 수 있겠죠.
되게 기쁘신 거 맞죠?
아, 기쁩니다.
예, 즐겁고 좀 힘나는 거 맞죠?
예, 힘이 넘칩니다, 오늘.
알겠습니다. 오늘 더 레전드 이제 선수들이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요. 이번 대회 대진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동과 송병구, 김택용과 이영호 선수 한명 추격하는데 오늘 1경기 이 두 명의 선수가 여기서 이제 복수전을 좀 펼쳐야 되는 겁니다. 송병구 선수가 이제동 선수에게 갚아줘야 될 게 상당히 많아요.
와, 결승전 3판 2선이네.
그렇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뭐 ASL 안에서의 어떤 그 기록도 그렇고요.
와, 라만차에서 이영호 대 김택용 존나 재밌겠다. 와, 씨.
그리고 현장 분위기상 오늘 굉장히 또 역사적인 의미 있는 날 아니겠습니까? 이런 의미 있는 무대에서 좋은 플레이를 펼치기 위해서 열심히 또 노력을 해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와, 근데 이제동님은 아웃사이더에서 하니까 좀 약간 마음 편하겠네요. 예.
네, 김택용 선수와 이영호 선수의 대결이 두 번째로 펼쳐지게 되는데요. 우선은 4강은 단판 경기로 치러지게 되고 결승전은 3전 2선승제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아웃사이더와 라만차, 또 신저격능선, 뭐 오랜만에 보는 그런 맵도 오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이, 병구님도 잘해.
그렇죠. 이제 뭐 여름에 리마스터 버전이 지금 발표가 된다는데, 오, 고3인데 택배님 보고 공부하시면 되죠.
왜 계속 병구님 까?
네.
예, 내일부터 정말 공부뿐이야. 아, 이런 거 좋아요.
응, 안 해?
네. 그렇진 않을 거지만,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저런 의지만이라도 보여주는 것이 어딥니까?
그렇죠. 자, 열심히 노력하셔가지고, 거기다가 자, 오늘 또 축하해주기 위해서 반가운 분들이 많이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자, 이번에 리마스터는 뭐 정말 모든 팬분들이 기다려왔던 거거든요.
예, 발표를 하면서 이 현장이 엄청나게 이렇게 그 소리 지르는 분들이 좀
아, 근데 사람 진짜 많이 왔다.
네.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정말 저도 이 보면서 와, 정말 와, 기분 좋다라는 그 느낌이 들 수밖에 없었던 장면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관람비 얼마, 버스비 얼마, 이거 얼마, 얼마, 얼마 감사드립니다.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애정 있는 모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가 오늘 뭐 예측을 좀 해주셨어요. 이렇게 되면은 송병구가 이제동에게 진다라는 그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계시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이영호 선수가 우승하는 이런 시나리오로 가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좀 보이고요.
네. 그렇죠. 자, 오늘 경기 치르는 선수들은요, 어떻게든 상대를 위해서 정말 많은 준비를 했어요. 송병구 선수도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예, 그 자존심이 아주 많이 걸려있는 그 택배 믹상전 아닙니까? 첫 번째 경기부터 피 터지는 그런 혈전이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전 병구님 응원합니다. 역대 상대 전적 똑같습니다.
역대 상대전적 16대 16이고요.
예.
네.
예, OSL 3회 우승, MSL 2회 우승, 그랜드 파이널 금메달을 갖고 있는 이제동 선수예요.
예, 레전드라고 불릴 수 있는 이런 그 선수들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커리어가 정말 화려하죠.
저는 병구님 응원합니다. 예.
그 중에서도 가장 또 눈에 띄는 것은 두 선수가 이렇게 맞붙었는데 16대 16의 공평한 스코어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 그 어떤 그 결과가 그 이야기들이 계속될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참 여러 가지로 좀 기대가 되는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팬가입 감사합니다.
네, OSL 1회 우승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거든요.
예, 뭐 대단한 선수들 간의 그런 대결이다 보니까 현장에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고, 또 서로 사이좋게 공식전에서 한 점 앞서고 또 이 비공식전에서 한 점 앞서면서 16대 16이 만들어졌네요.
와, 이제동이 저프전 17연승 하고 있는데 그걸 끄는 상대가 송병구님이네.
네, 송병구 선수가 이 저그전에 과연 해법을 좀 들고 나왔을지, 이 무대에서 이제동 선수는 상당히 까다로운 선수거든요.
와, 씨. 오지네.
네, 뭐 어딜 언제 만나도 사석에서 만나서도 좀 까다롭고요.
예, 사석에서도 인터뷰할 때도.
네, 경기 내에서 만났을 때도 굉장히 좀 까다로운 이런 선수이기 때문에 송병구 선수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제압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아마 머릿속으로 많은 생각을 하고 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대결에 또 이제 두는 의미도 상당히 크거든요. 19주년 기념 아이 러브 스타크래프트에서 이 수많은 팬분들 앞에서 뭔가를 보여주고 싶은 욕심이 선수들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야, 누가 이길까?
예, 아주 많은 분들이 주목하는 하루 아니겠습니까?
아웃사이더라서 기대된다.
이날 또 일단 그 첫 경기는 단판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지면 뒤가 없지 않습니까?
이제 솔직히 말해서 이제 투혼이나 서킷이었으면은 이제동님이 좀 많이 우세했을 것 같은데 아웃사이더라서 또
그렇죠.
그렇죠.
몰라요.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번 경기를 치러내야 되겠죠.
예.
네, 커리어를 뭐 보면 알겠지만 우승, 우승, 준우승, 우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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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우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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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그랜드 파이널 스타크래프트 부분 금메달까지 정말 화려한 전적을 가지고 있는 이제동 선수이기 때문에 저그 중에서는 가장 또 레전드급 저그 플레이어가 아닐까.
변수가 많은 맵이기 때문에. 야, 커리어 뭐냐 이거? 와, 씨. 커리어 실화야? 와,
그리고 현재에도 지금 꾸준하게 자신의 개인 방송이라든가 리그의 참여 등을 통해서 자신의 플레이를 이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후에 리마스터가 된 이후에 또 이제동 선수의 플레이도 계속해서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소름 돋네. 와,
네, 진정한 승부사죠. 절대 물러서지 않습니다. 오늘 프로토스전 송병구 선수의 좀 맞대결인데 송병구 선수 경기 준비 참 잘하는 선수 아닙니까?
그렇죠. 전략적인 그런 모습이 아주 뛰어난 그런 송병구 선수가 오늘 또 단단한 그런 무기를 들고 나왔을 것이라 믿습니다.
정말 송병구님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의 사령관, 오프라인에서 오지게 잘하죠. 예, 대회 때 오지게 잘하기 때문에.
네. 자, 스타크래프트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 박상현님 사랑. 아유, 고마워요. 고마워요. 예, 감사드립니다. 오늘 잘 오셨어요. 중3인데 학교 버리고, 아, 예. 예.
버리면 안 될 걸 버리고 오셨네요.
절대 그건 버리지 마세요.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나중에 가슴 아픕니다.
병구님 왜 얼굴이 안 보여?
송병구 선수입니다. 무결점의 모습을 오늘 경기장에서 보여줘야 돼요.
뭐야?
예, 그런 좀 완벽한 그런 모습이 있어야 송병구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되는 것이고, 이 송병구 선수를 응원하시는 분들이 환호를 또 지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 병구님 얼굴이 안 보여? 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와, 씨.
이제동 선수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그런 수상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또 대단한 프로토스에서 이 대단한 선수로서 알려져 있는 그런 선수죠.
와, 카메라 각도, 씨. 실화냐, 이거?
네, 송병구 선수가 이제 큰 무대에서 상대를 상대하는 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경기 준비 잘하죠.
와, 씨.
ASL에서 그런 모습 보여줬잖아요.
얼굴 비공개.
결승 무대에 많이 올라갔었던 이런 그 선수이기 때문에 확실히 좀 큰 무대에서 떨지 않는다, 자신의 전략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다라는 측면이 송병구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이죠.
아니, 이거 복면스타 왕이에요? 예? 와, 씨.
네. 자, 오늘 준비된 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1경기 준비된 전장은요, 아웃사이더네요.
아웃사이더입니다. 아웃사이더. 예.
예, 최근에 그 ASL 뭐 팀 배틀에서도 자주 봤었던 아웃사이더죠.
4강은 단판이에요. 4강은 단판.
예, 3인용 맵이고 화산 지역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좀 다른 맵에 비해서는 좀 복잡한 상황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는 맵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정면도 중요합니다만 본진 안쪽에서 좌우측에 있는 그런 길목을 통해서 추가 확장이라던가 견제도 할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맵이죠.
네, 무결점의 모습을 경기 내에서 지금 보여주면서 지난 경기 패배를 한 경기 이제동 선수에게 극적으로 지금 복수할 수 있을지 이번 경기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결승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번 4강 첫 번째 경기 승리 따내야 되거든요.
근데 제동님이 아웃사이더 좀 약간 어려워하시더라고.
그 사이에 경기 준비 끝났네요.
개인 방송 봤을 때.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4강 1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와우! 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하우! 함성소리 본다. 함성소리 본다. 오, 씨발, 간지 뭐야 이거. 와, 씨. 오지네? 오. 야, 제동님 오지게 집중했네.
아웃사이더에서 4강 첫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제동님 각도 뭐야.
먼저 보이는 빨간색 저그 진영 이제동 선수.
와, 씨.
지난번 매치에서 송병구 선수 잡아내면서 결승에 올라갔던 기록이 있습니다.
일단 원서치는 아니고요. 예.
이에 맞서는 파란색 프로토스 송병구 선수예요.
병구님은 아웃사이더 같은 경우에는, 예, 99게이트도 많이 하거든요.
무결점의 모습을 오늘 경기 내에서 보여줄 수 있을지.
올드 유저기 때문에 two gate 운영할 수도 있어요.
자, 어제도 경기 준비에 좀 많은 시간을 할애했던 송병구 선수거든요.
병구님. 예. 병구님이 이런 맵 잘할 수도 있어.
네.
하드코어 러쉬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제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만한 요소들이 이 맵에서는 일반 맵보다는 많기 때문에 예, 확실히 좀 특별한 이런 그 플레이를 또 준비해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드코어 러쉬가 가능한 게 아웃사이더입니다. 본진 2게이트 할 수도 있고 앞마당 2게이트 할 수도 있거든요.
또 특별한 날이니만큼.
네.
네.
자, 빌드가 가장 중요합니다. 토스가 어떤 빌드 타는지.
저희 안쪽에 확장이 있다는 것은 프로토스로서는 일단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인지라 일단 게이트웨이를 무조건 하나 정도는 지어주면서 압박과 함께 추가 확장을 한다던가 뭐 지난번 정윤종 선수가 선택을 했었던 것처럼 two gate 같은 그런 것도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
일단은 본진의 pylon을 지을 것 같네요. 예. 일단은 표정만 봤을 때는 둘 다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아 보이는데요. 예. 왜냐면 너무 낮에 시작했어.
네.
네.
일단 뭐 4강은 단판이고요.
옵저버 아마 이영한 선수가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제 결승은 3전 2선승제로 펼쳐지는 이런 그 그림인데요.
예. 자, 일단은 one gate.
네.
One gate 이후에 서치 가고, 예.
게이트예요.
네, 여러 가지로 이제 선수들도 현장에서 이 I love 스타크래프트 행사에서 본 뭐 리마스터라든가 뭐 이런 그 영상들을 또 눈으로 현장에서 확인을 하면서 굉장히 좀 감격스러워하는 이런 모습들이 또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동 선수는 뭐 11합 정도 예상해 봅니다. 예. 11합 정도 예상해 보고요.
여러 가지로 이 선수들에게는 정말
네.
11합 맞네요. 예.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물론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저도 뭐 역시 이제 평범한 회사원인 상태에서 열심히 팀플레이를 하다가 만난 사람이 게임 방송국의 PD가 되면서 저한테 한 번의 기회가 왔었어요.
11합을 하는 이유가 one gate 맞춤이거든요. 예. One gate zealot 첫 zealot 왔을 때
그렇죠.
그게 2001년도 11월인데요.
바로 먹을 수 있는 저글링으로. 예.
네.
예, 그때 당시 이제 저보다 먼저 데뷔를 했었던 김동준 해설 있잖아요.
아, 빌드는 이제동 선수가 좋네요. One 게이트 대 11합.
김동준 해설이 수능을 보겠다고 하루 자리를 비웠는데 그 자리에 제가 한번 아르바이트 하러 들어갔다가 그 이후로 이제 한 햇수로 17년 동안 쭉, 예, 이 길만
오. 네.
11합이네요, 11합.
지금 걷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박상현 캐스터가 이제 그 지금은 없어진 방송국에 처음에 공채 시험을 보러 왔을 때도 기억이 나네요.
네네. 그렇죠.
예, 스타크래프트를 브루드워를 너무 사랑해서 자기는 게임 방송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예, 저한테 자기소개를 했었던 이런 그 기억도 좀 나는데 참 여러 가지로 좀 감회가 새롭네요.
그때 당시가 네.
이게 첫 zealot을 갔을 때 피해를 못
그러면서 13년 동안 쭉 이 길만 걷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줘요.
네.
예.
임성춘 해설도 게임 이 브루드워를 통해서 인생이 많이 바뀐 사람 중에 하나죠.
저글링이 너무 빨라서. 예.
네.
예, 여러 가지로 이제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zealot 찌르기 이후에
풍파를 많이 겪으셨었는데,
그렇죠.
뒷마당 멀티를 먹겠네요, 송병구 선수.
예, 그 와중에 이제 선수로 데뷔를 해서 네, 해설자 생활까지.
맞아요. 이 PC방의 꿈을 꿨습니다만 한번 망했죠.
네,
예.
그리고 해설자로 다시 일어난 임성춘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저도 딱 그 20살 때 이 스타크래프트를 시작한 계기가 그냥 뭐 게임을 원래 좋아하기도 했었습니다만 그 당시 PC방이 등장을 하게 되면서
자, 이거 딱 도착하면 6저글링 딱 나옵니다, 이거. 예.
네, zealot이 일단은 등장을
예, 참, 예, 많이
네.
했어요.
하게 됐는데
<laughs> 예, zealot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야, 컨트롤 딱 좋네.
들어가서
네, 드론 하나 저거 쫓아가면서 probe가 쫓아가고, 그리고 이제 zealot은 그냥 아래쪽에 있는 드론 때리다
이거 딱 나오거든요.
예.
보면은 둘 중에 하나는 잡히거든요,
오!
예.
무조건.
트릭을 하나, 예, 실수를
하나, 잡았어요.
오!
했을 것 같고 하나 정도는 잡았습니다.
야, 질컨 좋아!
네, 좋은 공간에서 지금 저 미네랄 사이에서 지금
네.
야, 씨.
이렇게만 해도 굉장히 좀 까다롭거든요. 빠른 zealot 찔러넣기를 통해서 아직까지 지금 걷어내질 못했기 때문에
오, 이질러까지?
네.
zealot 하나가 또 들어왔습니다.
3K 또 하나 들어왔습니다.
어우,
오,
이번에
컨트롤이 뒤에 미네랄!
좋아! 뭐야!
송병구, 송병구.
예.
예, 송병구.
자, 체력적은 저 zealot부터 빨리 제거를 해야
야, 저 zealot 살렸어, 그리고.
그렇죠.
되겠는데요.
네.
저 좁은 길목을 저 체력 낮은 zealot이 도망갈 수 있을 만큼의 시간을 좀 벌어줬고요.
그러면서 뒷마당 멀티 먹으면서 가스 캐고 있거든요, 송병구?
예, 이것 때문에라도 드론을 조금 더 이제 원활하게 찍어야 되는 타이밍 자체가 저글링으로 지금은 환산이 돼야 되는 이런 시간이 되는 겁니다.
오?
네.
야, 송병구!
들어가서 계속 견제하고 있죠.
오,
예, 와우.
내려갔더니 또 들어왔어요. 또 들어왔어요.
네.
움직임이 좋죠?
하나, 두 방.
귀찮게
자, 한 방.
한 방 더 되나요?
아, 아깝다.
하는데 대비 좋았습니다. 드론 잘 뺐고요.
와, 오지네.
네. 자, 위에 확장 가져가는 것까지 지금 확인했습니다.
네.
야, 테크 다 타고 있고요.
예. 그리고
그러는 와중에 이제 넥서스 건설을 하고 코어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네.
예. 그러면서 이 안쪽 확장과 함께 추가 가스까지, 코어까지 지금 연달아 올려주고 있는데, 보통의 그 4인용 맵에서 하는 것처럼 진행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와, 오진데 숨겨놨네. 야, 이득 진짜 많이 봤다. 송병구 선수가 이득 진짜 많이 봤어요.
들어와서 안쪽 정찰까지 지금 확인했고요.
이게 또 저글링 또 발업돼 있잖아요.
네, probe는 죽였는데 zealot이 지금은 저 낭떠러지 끝에 지금은 서 있으면서 안 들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테크 엄청 느리거든요.
예, 이렇게 되면은 저글링이 바깥쪽으로 어느 정도 나갔다 싶을 때 혹은 뒷마당 쪽에 드론이 붙었다 싶은 이런 시점에 지금 zealot들이 들어가서 좀 저글링이 바깥쪽으로 뛰쳐나갈 그 타이밍을 좀 한 번 더 뺏을 수 있겠는데요.
야, 씨. 저거 진짜 가난한 거 보이죠? 예. 이러면은 corsair hydra로 맞게 되거든요.
예, 뭐
네.
이 빌드는 김택용 선수가 김민철 선수한테 썼던 빌드.
일반적으로는 저 미네랄 뒤편에서 zealot 한과 함께 probe가 함께 좀 남거나 저글링을
와, 씨!
이게 저 zealot
예.
드론 비빈다고?
썼으니까 드론 뚫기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어?
네, 여기 좀 zealot 하나 들어와서
네, 요거 드론 컨트롤 양방향으로 컨트롤 해주면서 요 zealot만 제거를
잡았어요.
야, 이거 드론 비빈다고?
해주면은, 자, 여기에서 zealot 3기와 probe 하나로 지금 입구를 막아놓고 있는데 되면 진짜 이건 끝납니다.
실화야, 이거?
자, 비빈다는 거거든요.
바로까지 했을 거거든요.
자,
자,
뚫어버리나요?
probe
비벼서
하나 비벼주고
와, 근데 반응 존나 빨랐어, 송병구 선수.
하나 내려왔어요. 하나
자, 저 드론을
네,
비벼주고 입구
치러
와, dragoon까지
나와있어요.
probe 앞마당으로 빠른
나왔어요?
예.
시간 안에 붙이기는 했는데
자, 위로 올라갑니다.
어?
probe 잘 비비고 있긴 하거든요.
Probe 존나 잘 비비는데?
추가 저글링 내려왔고,
probe가 잘 비볐어요.
네가
자,
와!
생각하는 싸움이죠, 이건.
probe가
야, 이거 졌다!
자, 지금 들어가고 일꾼 비벼주면서 추가 병이
와!
입구 뚫기까지 드론까지 지금 포함한 이런 그 병력이, 예, 이게 지금은 뚫기가
내려왔어요.
와!
들어왔었는데
네.
이러면은 Corsair 어떻게 막어?
지금 드론 보자마자 앞마당 쪽에다가 지금 probe를 미네랄 클릭을 해서 일단은 한번 비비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만은
저글링 계속 찍고 있어요. 이거 막기만 하면 되는 건데, 막기만 하면?
저글링 한단이죠.
다른 거 없이 3 hatchery 그냥 저글링으로 뚫어버리겠다라는 겁니다.
아, 저거 대처 안 되고
막기만 하면 돼, 막기만.
예, 자원 채취 안 되고 있어요.
있어요.
한 번 막았는데 이게 계속 온다는 게 문제거든요.
근데 zealot 좀 잘 세워놔야죠, zealot. Zealot 잘 세워놔야죠, zealot!
네.
저글링 계속 오죠.
Zealot 잘 세워!
아, 저 입구 내줬고요.
아, 홀드가 지금 안 되고 있는데요.
네.
예.
들어왔어요.
자, zealot이 정면에서 쪽에 서면서
오, 잘 막고 있어, 잘 막고 있어. 와, 게이트 또 3게이트네.
저글링은 먼저 들어간 저글링은 드론 때리는 게 probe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 계속
네.
게이트 또 3게이트야.
옵니다.
입구가 없어요. probe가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막기만 하면 되고.
네, 뒷마당 쪽에서는 일을 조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이거 막았다.
네.
네, 입구 쪽 계속 홀드하면서, 야, 진짜 처음부터 엄청난 접전 보여주고 있네요.
와, 게이트가 3개라 가지고, 예.
자, 한번 들어가고 hatchery는 세 군데 좀 펼쳤고요.
아, 근데 좀 약간 아쉬운 게, 아, Corsair가 좀 너무 늦게 찍히네요.
네.
막기만 하면 이기거든요?
빠른 반응 속도를 통해서 지금 probe를 바로 저 미네랄 쪽에 붙이게 되면서
와,
예.
힘들게 막아낸 것 같습니다.
침착하게 잘 막았다.
조금만 더 늦었다면은 큰일 날 뻔했고요.
네. 그리고 뒷마당 쪽에서 어찌됐든 간에 본진에 있는 probe는 앞마당 쪽으로 붙이느라고 많은 probe가 일을 하지는 못했습니다만은 뒷마당 쪽에서 지금은 probe가 또 일을 하고 있는 와중에 무엇보다도 프로토스는 two gateway를 완성시켜놓고 지금은 corsair를 찍고 있다라는 거입니다.
아, Corsair를 빨리 찍는 게 나을 텐데, 아, 오zealot은 절대 못 찍지. 아니, 근데 이제동님은 한 번 더 뚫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저글링만 계속 찍고 있거든요?
네.
저글링 계속 생산해서 지금 입구 쪽으로 배치 준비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야, 저글링 계속 찍고 있는데?
결국 이제 가스 채취를 해가면서 저글링 왕창 또 쏟아부어서 이 정도 뽑았으면 한 번 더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은 corsair도 나오고 그다음에 zealot이 계속 3게이트에서 찍히게 되면은 이게 바깥쪽으로 나올 때 zealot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아니, 근데 이럴 때 스카우트 뽑는 거 좋아요. 진짜. 예. 이럴 때 스카우트 한 마리 뽑는 거 좋거든요? 아, 진짜예요. 이럴 때 스카우트 한 마리 뽑는 거 좋아요.
네. 지금 zealot까지는 입구 쪽에 바리케이트를 쳐놓은 상태죠.
예.
네.
예, 너무 많이 뽑아놓은 상태라서 이건 무조건 프로토스가 좀 눈을 감고, 그러니까 정찰을 안 한 상태에서 무리하게 나가야 이 저글링을 좀 쓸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와, 이거 어떻게 이기죠, 저그가? 예.
그렇죠. 그런데
근데 지금 예, 뻔히 보고 있는 상황, 드론 숫자 체크하게 되고 테크 트리 상황을 보게 되면은 굳이 나갈 필요가 없죠.
와, 일단 overlord 잘 찾으면은 3개까지 찢을 수 있거든요?
예, 심지어는 이렇게 overlord도 잡힐 수 있는 상황이고 아둔이 올라가기 때문에 프로토스 그 앞마당 입구 근처에 만약에 overlord가 없다면은 templar까지만 올라가고 박templar 한 마리만 나와서 결국 못 뚫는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아, 왜 좋은지 설명을 해달라고 하는데, 이게 Corsair보다 스카우트 한 마리가 overlord 더 빨리 잡아요. 예, 그리고 드론까지 때릴 수 있어가지고 hydra를 더 찍어야 돼요.
저글링과 드론 뚫기를 통해서 본진 쪽을 비벼왔습니다만은 결국 송병구가 그거를 막아내면서 테크가 올라갔다라는 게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좀 치명적인 이런 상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더 비싸더라도 더 큰 이득을 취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스카우트를 찍으면 왜
네.
자,
좋냐면
corsair에서 overlord
일단 나올 건데요.
저게 뒷마당 쪽에,
도망갔고, 많아요,
나왔어요.
예, 때릴
많아요.
요거 노린 건데.
수가 있어가지고 드론을.
자, 에워쌌습니까 이번에?
와, 저글링 근데 왜 이렇게 많냐?
자, zealot 입구 막아놓고요.
와, 저글링 실화야?
네.
에워쌌어요.
빈집을 터는 것에 대한 그 잘 해놨는데 지금 zealot들의 진영이 깨져버렸죠.
그러나 위쪽으로 입구 쪽을 수비할 수 있을 만한 zealot은 소수로 잘 퇴각을 했기 때문에 꾸준하게 zealot 찍으면 결국 요 저글링만으로 뚫는데 시간이 한참 걸리고요.
와, 씨. 와, 저글링 존나 많네. 와.
다 저글링 이 정도로 뽑아놨구나.
네.
그럼 다시는 안 당할 거예요. 히드라가 오겠구나. 그러면 그 히드라에 맞춰서 주변에 있는 overlord만 정리해놓고 뭐 templar archive라든가 뭐 이런 그 캐논이라든가 이런 걸로 수비만 하게 되면은 결국 overlord가 계속 죽어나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그는 overlord 뽑다가 프로토스의 완성된 병력의 한타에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아, 이건 역전 당하는 게 말이 안 되죠. 예, 너무 유리한 상황이라서. 왜냐면 지금 저그가 지금 overlord 계속 죽어서 드론을 못 찍고 있어. 앞마당에도 드론 지금 2개 캐고 있잖아요. 예.
네, corsair 3개가 들어가서 overlord 한 개씩 끊어내고 있고, 지금 히드라 숫자 좀 많지가 않습니다.
와. 그리고 zealot 발업을 찍어놨을 거거든요.
네, 저글링으로 노림수를 갖고 있다라는 것마저도 지금 파악을 했기 때문에 zealot들은 그냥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입구 쪽 수비만 지금 하게 될 거고요.
예. 지금 상황 자체가 너무 좋아요, 토스가.
corsair만으로도 충분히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 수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발업 눌러놓고 그 다음에 공일업 눌러놓고 overlord만 그냥 지속적으로 잡아내고 있죠.
와, 게이트 4개까지 또, 예, 오프 시켜주고. 와, overlord 다 찍힌다. 예, corsair 4개라 가지고 corsair 컨트롤 해주면서 또 안 잡히고요.
네, 계속 끊어내고 있어요. 자, 히드라로 지금 꽤 들어오는 거지 방어 자체가 좀 안 되고 있습니다. 무시하고 때리죠.
야,
네.
워낙 또 가난하게 시작을 한 저그라서 이런 그 overlord가 잡히는 것은 엄청난 타격이라고 볼 수 있고 templar 한 마리만 나온다 하더라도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설마 저거 spore입니까? 짓고 있는 거? 없는 와중에 spore까지 짓는다? 와, 그건 아니거든.
네.
네.
지금 테크 트리가 늦은 것이 너무 좀 문제겠네요.
아, 이거 가면 게임 끝나겠는데요?
예, 결국 저글링 드론 뚫기를 통해서 본진 안쪽까지 난입을 하는데 성공을 했었어야 됩니다만은 그렇지 않았고 지금 zealot도 발업이 됐기 때문에 그냥 저글링을 무시하고 막 지나가죠.
왜냐면 게이트 4개이기 때문에. 근데 뭐해.
네.
어?
자, 저글링을 이용해서 zealot을 한 개씩 끊어내고
어디가, zealot 어디가, zealot 어디가?
zealot이 이건 너무 나갔어요.
있는데요.
저 내기는 너무 나갔습니다.
아, 여기 컨트롤하고 있었네.
바깥쪽으로. 그러면서 overlord가 계속 죽어나가고 있다라는 게 이제 문제입니다.
와, 씨.
네.
오졌다, 오졌다. 이건 질 수가 없다.
자, 위로 좀 병력도 주고 지금 corsair는 overlord를 제거를 해주면서 zealot이
와, 씨. 지금,
네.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와, 너무 가난한데 sunken까지 지어버렸다.
네, 계속 overlord 잡아주면서 상대는 지금 히드라 위주로 뽑는구나라는 정보도 지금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건 안 가도 되거든요. 가는 척 하면서. 어어?
네. zealot 달리죠. 9시 쪽으로 바로 끝난 상황이고.
이건 안 가도 돼. 왜냐면 공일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네.
예.
압박과 함께 추가 확장, 또 앞마당 가스 확장까지도 굉장히 지금 분위기가 좋은 송병구 선수인데요.
이거 막힐 것 같은데. 어?
네.
자, 히드라.
서플 하나와 히드라로 일단은 수비를 해보려고 합니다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프로토스가 뭐 멀티도 지금 한 군데 더 성공을 한 이런 상황이고 이걸로 찔러서 상대방이 계속해서 데미지를 입게끔 만든 다음에 corsair는 뭐 그 와중에 히드라에 맞아서 많이 죽기는 했습니다만은 꾸준하게 over 떠다니고 있는 것만 하더라도 overlord가 지속적으로 죽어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힘듭니다.
이거 막힐 것 같은데. 공일업이 아니라서. 아, 근데 이거 자체가 이득이죠. 예. 이거 자체가 이득이고, 이러면서 근데 좀 약간 아쉬운 게, 저기 미네랄 멀티를 먹었네요. 예. 여길 빨리 먹어야 되는데, 왜냐면 원가스거든요?
네, 셔틀 나왔고요.
와, 저거 다 크면 소름이겠다.
자, 앞마당 쪽 zealot을 좀 확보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 크면 소름이겠다. 다크 가면서 여기 앞마당도 먹는다?
여기서 기초공사 들어가고 있는 송병구 선수고.
와, zealot이네, 그냥.
네. 자, zealot 떨구기를 통해서
오.
아, 근데 이거 막히면 좀.
본진 쪽으로 지금은 들어가서 데미지를 좀 주겠다, 이 생각입니다. 여러 가지로 지금은 상대방이 상대방보다 테크도 앞서 있고 멀티도 앞서갈 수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프로토스가 할 수 있는 견제살이 대단히 많죠.
아, 근데 너무 가난하다. 이거 질 수가 없다, 이거는.
corsair는 뭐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두 개밖에 안 남았어서 히드라 소수로 수비를 할 수 있겠지만 이후에 이 히드라의 카운터라고 볼 수 있는 templar tech가 지금 올라간 상황에서의 프로토스의 한 번의 공격은 참 막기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와, 근데 이걸 눈치 깐다고? 와, 씨. 지금 드론 안
네.
예, 막아낸다 하더라도 어떻게든 저 앞마당 쪽에서 다수의 드론을
찍고 히드라 찍는 이유가 끝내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드론을 안 찍고 있어요, 이제동 선수.
붙여놨어야 되는 건데 지금 텅텅 비어있지 않습니까? 단 3개의 드론만 붙어있는 상태에서는 이 프로토스를 상대하기가 쉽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Dark Templar 때문에 막히거든요?
네, 아래쪽에서 자원 채취 문제없이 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고 게이트 병력 생산기지 계속
와, 이건 이길 수가 없다, 저그가.
네.
늘리고 있습니다.
공일업도 돼 있고
공일업도 됐어요, 지금.
공일업, 공발업 다 끝났어요.
Lair도 지금 누르지도 않았고,
네, 정면에서 노크하고 앞마당 쪽에다가 zealot 보여주고 그다음에 본진 안쪽에 미리 떨궈 놓은 zealot 4개 올라가서 상대방 본진 드론 잡아내고 이러면 됩니다.
이거는 가는 척 하면서 이제 본진 가는 거거든요.
네, 여기서는 그냥 이쪽 봐라라는 거예요.
예.
예, 여기서 이제 저기서 시선을 끈 다음에 히드라가 따라 나오네.
이거 가는 척 하면서 본진 Dark Templar 딱 1 Dark Templar 가는 건데,
그러면은 이 zealot들은 가서 움직이면 되는 거죠. 자,
히드라가 지금 갖춰진 상황인데 센터 쪽 나옵니다.
이거는 Dark Templar에 막힙니다.
요거 한 방밖에는 없기 때문에 high templar가 보이지 않는 그때에 히드라 드론 안 찍고
예. Overlord 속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어우!
이게 히드라만 왕창 찍은 거거든요. 드론 안 찍고.
와, 그냥 저 뒷미네랄 가버리네.
네, 다크 한기 들어가서 위쪽을 확실하게 지금
예.
근데 Dark Templar 잡히면 안 되죠.
장악할 생각이죠.
예.
네.
이렇게 나눴죠?
와, 뒷마당 Dark
이쪽 보내고
예.
Templar 본진 사zealot.
zealot들을 본진 쪽으로.
야, 오졌네.
두 곳이 지금 마비가 되고 있어요.
야, 씨.
그러면은 공격밖에는 없습니다. 이거 수비하고 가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이런 그 상황이라서
저 간 거는
네.
그동안 high templar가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hydra는 Dark Templar로 막으면 되거든요.
무조건 지금은 저그가 왜 공격을 빨리 못 가냐면 overlord가 느려서 빨리 못 가는 겁니다, 지금.
캐논 오징해 지어야죠, 캐논. 예. Cannon, cannon, cannon.
그렇죠. 지금 드론이 썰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Cannon 진짜 한 캐논만 지으면 돼.
네.
캐논만.
위에서 내려옵니다.
와, High Templar!
까지 갖춰져 있고.
위에서 덮친 high templar까지 zealot이 히드라를
야, 씨.
네.
압도합니다.
야, GG!
자,
와, 병구님이 이길 것 같다고 했는데 이겼네요.
송병구가 초반에 들어오는 그 공격을 막아내고 난 이후에 역습으로 경기를 끝냈습니다.
와, 역시 오프라인 송병구는
결승 진출.
예, 송병구의 어떤 노림수 자체에 이제동 선수가 흔들리는 가운데 이제동 선수가 그것에 대해서 맞대응하기 위한 방법, 즉 저글링과 더불어서 저글링 발업 눌러놓고 드론으로 입구 쪽을 뚫고 들어갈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 자체가 빠른 반응에 의해서 결국 막혀버렸다라는 거.
차원이 다릅니다. 차원이 달라. 야, 오프라인 송병구는, 와, 미쳤다, 미쳤어, 진짜. 야, 와, 근데 진짜 잘한다, 오프라인 송병구는.
본진 자원만 가지고 한 게 아니라 뒷마당에 멀티를 성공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프로토스는 그렇게 막으면서 테크까지 올라가 버렸단 말이죠.
미쳤다, 진짜.
그렇죠.
예, 첫 번째 경기에 네, 그래서 송병구
probe 비비기를 통해서 이 수비를 해냈죠.
와, 결승전 만약에 이영호 대 송병구 대도 재밌겠고, 송병구 대
선수가 첫 번째 경기에서 승리해서 결승전 무대에 먼저 선착을 합니다.
네. 자, 오늘 이제동 선수가 승부를 띄웠습니다만 송병구 선수에게 막혔어요.
김택용 대도 재밌겠네요. 예.
예, 뭐 엄청난 그 승부수를 띄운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만 이 송병구 선수의 그 초반 zealot 컨트롤 그리고 이 체력이 많이 떨어졌던 그 zealot 한 기를 뒤로 빼주게 되면서 상대를 좀 당황하게 만들었거든요. 거의 뭐 상대방의 초반 강공을 가능하게 만들어 놓고 안정적인 그런 수비를 통해서 승리를 따냈다고 하면 될
단판이에요, 단판. 4강은 단판, 결승전은 3판 2선입니다. 예.
네.
정도로 이 송병구 선수의 그 운영 자체가 뛰어났다고 봅니다.
와, 근데 진짜 여러분들 잘했네요. 예.
지난 경기에서 패배했던 그 송병구 선수 갚아내는 성공했고 결승전으로 올라갔습니다.
이제 보통 다른 프로토스라면 3드론 왔을 때 비볐을 때 당황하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GG 나왔을 것 같거든요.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상대를 기다리는 입장이 됐어요.
근데 침착함의 송병구.
그 정도로 오늘 순조로운 출발을 송병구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그걸 침착하게 막아버립니다. 예.
변수, 뭐 여러 가지 위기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걸 송병구 선수 참 잘 극복했어요.
네, 자신의 어떤 그 위기의 순간에서 침착하게 앞마당 쪽에다가 probe 미네랄 클릭해서 붙인 다음에 저그가 드론까지 동원을 해서 다수의 저글링으로 입구 돌파하는 것 자체, 물론 돌파가 됐을 경우에는 저그가 엄청 유리하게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었을 텐데 그것을 막아내면서 테크까지 확보를 한 송병구 선수의 승리였습니다.
네, 송병구 선수가 경기 준비를 참 잘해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그렇죠. 게다가 또 이 맵이 또 이 맵인 만큼 또 이 앞마당 쪽에 대한 그 시야가 확보가 되어 있다 보니까 미네랄 찍기에도 아주 좋았었거든요. 그런 부분들까지 다 따져가면서 이 송병구 선수가 잘 막아내고 승리를 따냈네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동 선수가 드론 잡히고 이래가지고 화나가지고 저글링 올인한 것 같아요.
네, 이제 두 번째 경기를 펼칠 선수들을 만나볼 시간이 됐습니다. 김택용 선수와 이영호 선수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송병구 선수 입장에서는 이 동족전에도 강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선수 아닙니까?
예. 화가 나가지고 즉흥적으로 올인한 것 같아요.
예, 원래 이제 그 처음, 최근에 이제 막을 내렸던 ASL에 처음 참여를 할 때도 동족전만큼은 자신 있다.
예. 그러니까 zealot에 말린 것 같아.
하지만 타종족전이 좀 어려워서 좀 문제다.
근데 zealot 컨트롤이 너무 좋았어, 송병구 선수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만큼 동족전 안에서의 어떤 그 자신감을 드러냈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김택용 선수가 이영호 선수를 꺾고 올라온다면 이번에 우승은 내 거다라고 예, 자신 있게 이야기할 만하죠.
네, 그 정도로 지금 욕심을 내고 있는 송병구 선수고, 자, 이영호 선수가 이 무결점의 모습을 오늘 경기에서 지금 보여줄 수 있을지.
예. 또 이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진짜 이 지켜봐야 되는 것이거든요. 이 송병구 선수와 이제동 선수와의 그 경기에서도 누가 이긴다 뭐 이런 예측을 많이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만 거의 뭐 누가 무조건 이긴다라는 건 또 없는 것 아니겠어요. 또 송병구 선수가 아주 멋지게 승리를 따냈는데 과연 이 두 번째 경기에선 누가 승리를 따내고 이 결승에 올라갈지 기대됩니다.
네. 그럼 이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